네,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가 커졌죠? 사도행전 13장 2절의 말씀이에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영상 볼게요.
나는 부활 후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리고 하늘로 올라갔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
주님이 함께 하셔.
제자들은 약속대로 오순절날 성령 세례를 받았어.
주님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Jesus loves you!
上帝爱你。
El Espíritu Santo.
성령 충만한 제자들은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전했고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믿어요.
아멘.
3,000명의 사람들이 모여 초대교회가 만들어지게 돼.
이것이 첫 교회이지.
예수를 죽인 자들의 핍박으로 그리스도인들은 흩어지게 되었어.
어디 갔지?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은 그곳에서 교회를 세우고 믿음을 잃지 않았지.
주를 믿어요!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곳에 모여 있군. 잡으러 가자. 예수를 전하는 자를 잡아들여라. 하나님을 위해.
예수를 핍박하던 사울은 예수를 만나고 바울이 되어 사도로 복음을 전하게 되지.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안디옥 교회를 돌보고 있었어.
이제 주를 따릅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 성령의 음성이 들렸지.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 바울과?
바나바?
하나님은 바울과 바나바를 택해 전도자로 세우셨어.
예수님을 핍박하던 바울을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세우신 거야.
나는 예수를 본 적 없지만 예수를 전하는 사도야.
네, 친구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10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어떤 거를 배웠지? 영상 봤잖아요. 영상 봤잖아. 영상 봤잖아. 어떻게 됐어? 지지난주죠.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 그거 했잖아. 온가족 예배 드렸었고, 지지난주에 누가 변화가 되었어?
<laughs> 반대입니다. 네, 사울이 바울로 진화가 됐다는 게 아니라, 네, 이름을 바꿔주셨는데, 네, 하여튼 예수님을 믿지 않던 자에서 순식간에 예수님을 믿는 자로 변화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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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굉장히 박해를 많이 당했다 그랬잖아요. 그쵸? 어? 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어떻게 막 그 유대인들한테 핍박을 많이 당했다 그랬잖아. 그치? 지지지난주, 지지지지난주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 일단 목숨이라도 연명하기 위해서 뭘 했다? 도망갔다. 도망갔어요. 근데 도망갔는데 무슨 일이 있었지? 무슨 일이 있었지? 무슨 일이 있었어? 어? 자신이 있던 곳에서 무엇을 했지? 성도들이? 무엇을 했어? 채연아. 자신이 있던 곳에서 무엇을 전했어? 무엇을 전했어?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 네, 복음을 전하게 된 거예요. 복음을 전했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여러분 지금 터키라는 나라, 터키 이름 바뀐 거 알아요? 튀르키예로 바뀌었죠. 네, 튀르키예 알아요? 튀르키예? 네, 튀르키예 사람들이 거기까지 이방 나라인 튀르키예까지 간 거야. 네? 이스라엘에서 이제 막 사람들이 이제 도망가서 튀르키예 지방까지 간 거예요. 그래서 튀르키예 지방에 있는 어느 교회를 세웠어요. 땡. 네, 어느 교회일까요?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 세운 교회의 이름. 땡. 뭐야? 전혀 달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냐? 안디옥입니다. 안디옥 교회. 뭐라고요?
전혀 달라요. 안디옥 교회예요. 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늘 앞장을 섰던 사람이에요. 오케이? 이 사람들이 진정한 복음의 배달부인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했는데 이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가 안디옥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2절에서 23절이에요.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무엇을 들었대? 소문을 들었대. 예주야. 소문이 뭔지 알아? 소문. 그렇지, 이야기를 들은 거야. 옆나라 사람, 옆나라, 뭐 예를 들어서, 뭐야, 예를 들어. 그래. 오종원이 똥 쌌대. 오종원이 방구 꼈대. 그것도 교실에서. 이게 소문이야. 오케이? 뭐뭐 했대. 뭐뭐 들었대. 어떤 소문이었냐? 어떤 소문이었어? 그 소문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안디옥까지 흩어져서 복음이 전해졌다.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이 흩어져서 안디옥까지 갔는데 그 안디옥에 복음이 전해져서 교회가 세워졌대. 이 소문이 어디까지 들렸다고? 예루살렘까지 들리게 된 거예요. 오케이? 네? 안디옥이 여기 있고 예루살렘이 여기 있어요. 네, 그렇게 열심히 믿음을 잃지 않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위해서 누구를 파견합니다. 사울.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나나 아니고 바나바라는 사람이에요. 바나바. 이 바나바라는 사람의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왜 하나님께서, 왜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이 사람을 보냈는지. 1번, 착한 사람.
착한 사람. 2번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성령과 믿음이 가장 충만했던 사람이 바나바였어요. 누구라고? 바나바. <laughs> 바나나 아니고 바나바. 그런데 이 사람이 이 바나바가 그 안디옥 교회에 갔을 때 굉장히 믿음 좋은 사람들이 많았던 거야. 그치? 그쵸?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양육하고 서로 돕고 열심히 일을 했는데 일손이 부족한 거야. 일손이. 이 지도자로서 지도자 한 명이 사람들을 가르치기에는 너무 어려움이 있었어. 우리 목사님도 있지. 우리 목사님 있는데 목사님 혼자서 어른 설교하고 어린이 설교까지 하고 새벽 설교하고 수요예배 설교하고 금요예배 설교 이거 다 하면 힘드실까? 안 힘드실까? 힘들잖아. 당연히 힘들지. 그래서 전도사님이 있는 거야. 목사님을 돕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돕는 일꾼을 원했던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시냐?
사울.
에?
사울이요.
그렇지.
바나나랑
바나바는 사울, 변화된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바나나.
그래서 나 좀 도와주세요. 우리 안디옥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열심을 다해 하나님 한번 섬겨봅시다 라고 한 거예요.
바나나 서울.
오케이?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이 파송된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바울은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 안디옥 교회가 조금 복음으로 좀 더 변화되고 부흥이 되게 해주세요. 늘 기도했겠죠, 그쵸? 그쵸? 늘 주님을 따르는 기독교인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늘 기도했겠죠. 그리고 늘 말씀 선포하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에 늘 최선을 다했던 곳이 어느 교회라고? 안디옥 교회라고. 오케이? 오케이? 늘 말씀을 가르치며 바나바와 바울이 열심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겼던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이 성도들이 어떻게 됐을까?
이 말씀과 기도로 무장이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아까 전도사님 막 기도하면서 막 했잖아. 어?
성령의
아니, 아까 처음에 말씀을, 예?
성령 세례. 성령 세례. 바나나와 성.
말씀으로 무장이 됐다는 거야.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말씀이 무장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든든히 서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늘 안디옥 교인들은 늘 말씀 안에 굳게 서 있었어요. 오케이? 그렇게 믿음이 커졌다는 거야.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어요? 뭐라고 불렀냐면 힌트 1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할렐루야인.
예? 2번 다섯 글자야.
야,
땡땡땡땡인.
유대인.
예?
유대인.
그 다음 예수 땡땡땡땡.
예수 할렐루야 맞네.
뭘까?
예수 할렐루야인.
뭘까?
할레인 헬레인
할레 텔레 뽕뽕.
진짜 할렐루야밖에 생각이 안 나?
텔레토비
뭘까요?
텔레토비.
예수 땡땡땡땡.
예수
거룩하신 예수 땡땡땡땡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정답! 여러분, 그리스도의 뜻이 뭘까요?
십자가.
예?
그리스 십자가. 십자가.
저요 그리스 뜻이
십자가 아니에요?
예?
십자가 아니에요?
구원자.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예수 구원자. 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는 뜻이 뭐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리스.
우린 살아계신 예수님 구원자를 믿는 사람들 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처음 이런 말을 듣게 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인. 뭐라고요?
그리스도인.
그렇지, 그리스도인입니다. 오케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오, 이런 말을 처음 들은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여튼 네, 이렇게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진 그리스도인 처음 이렇게 쓰게 됐는데, 또 열심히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이 말씀과 기도로 늘 무장하고 있는데 성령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금식을 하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옵니다. 뭐라고 했냐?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따로따로 격리야.
내가 그들에게 맡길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나는 이 사람들을 전도자로 세울 거야.
바나나.
그러니까 너희들은 보내줘. 이러는 거야. 여러분 생각해봐요. 생각해봐요. 우리 교회에 목사님, 전도사님 있잖아요. 그쵸? 그쵸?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목사님과 목사님과 전도사님을 전도자로 보내라. 이렇게 전도자로 보내라 했는데 여러분이라면 어떨 것 같아? 아무도 없어. 지금 설교할 사람도 없고 교회를 지금 섬겨줄 사람이 없어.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 교회가 어떻게 될 것 같아?
부셔져 버려요.
<laughs> 교회가 되게 어려워질 것 같잖아. 지금 말씀을 뭐 전해줄 사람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뭐 했다고?
하나님께.
순종했어. 순종해서 어떻게 했어? 이 바울과 바나바를 세상에 파송을 했어요. 파송. 파송이 뭘까? 파송. 파송이 뭔지 알아? 파송.
몰라요.
예수님을 위해서 떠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보내주는 거야. 근데 보내주는데 우리가 해야 할 게 있어.
대신 돈이요.
해야 할 게 있어.
목욕.
목욕을 왜 해줘? 해줘야 할 게 있어. 그게 뭐냐?
복음.
기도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로 후원을 해주고 재정적으로도 후원을 해주고 이런 것이 파송이에요. 오케이? 우리 선교사님들 있죠? 선교사님들. 지금 우리나라 말고 다른 나라 가 있는 목사님들이 선교를 하고 있어요. 그쵸? 선교 가본 사람 없죠? 네. 하여튼 선교사님들이 정말 정말 여러 나라에 있단 말이야. 그 선교사님들을 파송한 교회도 있고, 하여튼 이런 거, 이 선교사님처럼 이 바울과 바나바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러 선교를 떠났다는 거야. 그래서 바울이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을 하게 된 거예요.
그 누구랑 같이 가지 않았어요?
네, 그거는 나중에 나옵니다. 네, 우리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파송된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맹세. 안디오.
처음으로
그리스도? 인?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고, 누구의 명령에 따라서?
성령님.
성령님의 명령에 따라 누가?
불과.
뭐?
바울과
바울과
바나바.
바나바를 세상에 파송했어요. 이렇게 말했잖아요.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파송했다 그래. 파송. 그 파송이 뭐냐면 보내주는 거야. 보내줘.
야, 너 이 학교로 가면 저 학교로 가.
아니지, 아니지. 예를 들어서 전도사님이 선교를 가려고 그래. 기도를 하겠죠. 하나님 저를 선교를 보내주세요. 선교지를 보내주세요 했는데 하나님 말씀 생각나게 하신 곳이 예를 들어서 몽골이야. 몽골에 가는데 여러분들이 파송을 해주는 건데 그 파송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기도로 후원해주고
임시로. 지금 말하고 있잖아. 아.
헌금으로 후원을 해줘. 그런 것이 파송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네.
파송. 네, 예수님의 사역을 위해 떠나는 사람들을 파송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이렇게 우리는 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처럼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돼. 아, 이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으면 사람들이 와, 이 사람들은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라는 말을 들었겠어. 그치? 이 아무나 들을 수 있는 말이 아니야. 원래는 우리 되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리스도인이라 말하지만 옛날에 믿지 않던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 와, 이 사람들은 정말 다르구나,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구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생각했던 거야. 오케이? 네. 그리고 이 어디 교회냐? 안디옥교회. 안디옥교회 성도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 하고 보내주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했을까? 아직도 우리나라에 복음이 오지 않았을 수도 있어. 오케이? 이 사람들의 그 마음을 우리가 잘 알아서 우리가 안디옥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스도인처럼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